어, 방금 가게가 끝나서 집에 가는데 돈 뭉치를 주었습니다. 오, 무려 세 장이야. 삼천 엔이네? <laughs> 어, 이 개이득인데? 어, 삼천 엔이면은 시급 천 엔이니까 세 시간 분이거든요. 마무리가 좋아요. 아, 맞네. 아이씨. 삼천 엔을 주은 건 좋은데 신발을 안 갈아 신고 왔네. 아, 가게에서 신는 신발을 그대로 신고 왔어요. 아, 갈아 신으러 갑니다. 젠장. 가족같은 분위기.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가족같은분위기. 가족같은분위기. 보통 우리가 알바몬 같은데 구인구직 글들에 구인하는 글 내용에서 자주 보게 됩니다. 가족같은 분위기. 그게 일본이라고 다르지가 않아요. 아, 물론 일본인이 올려놓은 글에는 가족같은 분위기는 없습니다. 아마 지금 유학을 오셔가지고 일자리를 구하시는 분, 특히 아르바이트 구하시는 분들 중에서 동유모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이제 한국 식당, 한국인들이 올려놓은 구인구직 글들을 보면은 대부분이 상반수 이상이 가족같은 분위기를 언급을 합니다. 저는 그다지 그 가족같은 분위기라는 말을 선호하진 않아요. 왜냐면 그들에게는 가족같은 분위기일지 몰라도 내가 가면은 가족같은 분위기가 될 수 있거든요. 내가 알바 일자리를 구해서 가족같은 분위기를 만날 수 있는 확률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게 팩트 아닙니까? 내 입맛에만 맞춰서 알맞게 맞춰가지고 돈을 벌 수 있는 직장과 알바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렇게 많았으면은 왜 알바 때문에 그렇게 고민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겠습니까? 그게 팩트고요. 가족같은 분위기는 제가 봤을 때는 만들어야 됩니다. 만들어야 돼. 그 제가 이전에 영상에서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알바 추노 경험이 있다. 그 썰을 여기서 풀까 하는데, 알바라는 게 당연히 돈이 궁해서 어, 구하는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알바를 찾는데 일단 내, 내 최소 조건을 맞춰서 찾잖아요. 예를 들면 뭐 집이 가깝거나 어, 아니면 하는 일이 그나마 편해 보인다거나 아니면 시급이 세다던가 뭐 이런 것들, 내 입맛에 알맞은 것들로만 이제 찾는단 말이에요. 어, 그렇게 해가지고 찾다 보면은 결국에는 그 가족 같은 분위기를 만날 수가 있어요. 무슨 횟집이었는데 어, 거기는 그 그런 거 있죠. 왜 고인물이라고 하지 않나요? 그 막 물이 고여서 고여 고이다 못해 썩어가지고 막 그 썩다 못해 무슨 원효대사의 해골물 마냥 뭐 해골같이 썩어가지고, 예를 들면 그런 겁니다. 텃세가 졸라게 심해. 나 빼고 다 가족이야. 거의 뭐 몇 년 정도를 함께한 홀스텝들끼리 이렇게 지내고, 뭐 주방장이나 텐초랑 포함해가지고 그 분위기에 맞춰 흘러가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무슨 군대도 아니고 남자 둘이 있는데 지들은 고참이라 이거야. 일도 안 하면서 시키는 건 존나게 많아요. 아니 그러면서 둘이 이교대로 담배 피러 가? 아이 씨발놈들아, 나도 담배 핀다고. 차라리 군대가 더 나을 것 같아. 와, 여기는 근데 사회에서 텃세 썩은 물로 들어가면은 정말 뭐 답이 없을 정도입니다. 어, 뭐 참으면 되지. 어, 뭐 이렇게 텃세가 이렇게 심한 가게도 있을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한국 식당이다 보니까 주방장도 당연히 한국인이었거든요. 이제 밥을 만들 건가 봐요. 그래서 뭐 먹고 싶은지를 물어보더라고. 편의점에서 음료수 좀 하나 사오겠습니다. 오늘 삼천 엔도 득템한 김에 아, 삼천 원 생각할수록 개꿀이네. 이 한국인 주방장이 나와가지고 차례대로 이제 뭐 먹고 싶은지를 얘기를 하래요. 그러면서 이제 원래 있던 애들 원년 멤버부터 이제 챙기더라고요. 뭐 한 놈은 김치찌개를 먹고 싶어요. 뭐 한 놈은 뭐 된장찌개 먹고 싶어요. 뭐 불고기 돼요? 불고기 돼요? 삼촌? 뭐 이러면서 이제 제 차례가 되니까, 아, 그래가지고 이제 당연히 나도 이제 말해도 되나 싶어가지고 어, 저는 순두부를 먹고 싶습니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와, 씨, 이게 돌아오는 말이 너한테 안 물어봤는데? 야, 우리 가게는 원래 처음 들어오면은 육개장부터야. 뭐 이러더라고. 아, 뭐 육개장이 뭐 나쁘지 않다 이거야. 근데 기분이 나쁘다고. 그리고 여러분들 육개장 같은 경우에는요, <laughs> 육개장을 만들어 놓고 끓여 놓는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 그 스프를 만들어 놓고 이제 뚝배기에다 담아가지고 그냥 그걸 끓여서 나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가게가 끝난 뒤에 먹는 육개장은 거의 뭐 짬처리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짬처리 시키겠다 이거야. 와, 나 거기서 기분이 너무 나쁘더라고. 아, 주방장까지 써가지고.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밥 먹으면서도 막 얘기하는데, 아, 막 질 떨어지고 개 같은 소리들밖에 안 하고, 뭐 지들 망각 환상에 빠져가지고 막 여자 막 아, 그런 얘기하는데, 아, 나 진짜 못 들어주겠더라고요. 일단 시작부터 내 기분을 잡쳤잖아. 근데 그 대화에 어떻게 맞춰주겠어. 아무리 대화를 잘 맞춰주고 싶어도 어, 기분이 엿 같은데 어떻게 그러겠습니까? 그래서 그 밥 먹고 나왔습니다. 그 밥 먹고 화장실 간다고 해놓고 근데 그냥 그냥 나왔어. 내 짐 챙겨서. 원래 이제 저녁 디너 타임이 남아있는데, 와, 젖 같아서 못 있겠더라고요. 정말로 가족 같은 분위기였습니다. 그거는 지금 생각하면은 제가 진짜 그래도 일본에 이제 오 년 차 살면서 아, 많은 알바를 해봤지만은 그런 썩은 물은 처음이었고, 바로 그 일이 있고 나서 몇 한 반년 정도 지났을 때였나? 간판이 사라져 있더라고요. 지금 그 자리는 호식이 두 마리 치킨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아실 분들은 아실 텐데. 어, 얘기를 하다 보니까 빡쳐가지고, 어, 그래요. 뭐 어찌됐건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가족같은 분위기와 가족같은 분위기는 한 끗 차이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되는지. 제 생각은 그래요. 어, 가족같은 분위기는 아마 쓰는 사람은 가족같은 분위기가 맞을 겁니다. 근데 처음 들어가는 입장인 나는 어, 절대 결코 높은 확률로 가족같은 분위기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거를 이제 뭐 적응해 가면서 뭐 만들어 가는 거죠. 가족같은 분위기는. 안 그래도 제 유튜브를 봐주시는 분들께서 어, 알바 같은 것도 해보시고 그러실 텐데 뭐 이것저것 해보시면서 어, 알아가는 거죠. 그게 다 경험이 되는 거고, 가족같은 분위기는 피할 수 없다는 거. 너무 너무 부정적인 얘기만 했나요? 저도 좀 그 으쌰으쌰 복돋아드리고 싶은데, 아, 오늘 좀 그렇게 됐네요. 얘기가 흘러가다가. 아, 그래서 팁을 한 가지 드리자면은, 한국인들이랑 같이 일하고 싶다 싶으셔서 이제 동유모에서 찾아보실 텐데, 동유모에서 매일같이 알바 모집을 하는 식당은 거르세요. 이게 답입니다. 그냥 걸러요. 걸러. 매일같이 구하는 식당일수록 뭐 일이 뭐 엿같을 수도 있고, 그 분위기가 정말 족같을, 정말 가족같은 그런 분위기일 수도 있고.
하여튼 매일 구하는 데는 정말 이유가 있습니다. 특히 신오쿠보에서 알바 경력 좀 있고 좀 오래 사셨던 분이라면은 그 동유모 구인구직 사이트만 봐도 딱 그 눈에 들어와요. 왜 그런지가 눈에 좀 들어오거든요. 예, 그런 거를 팁으로 들어주시면서 되도록 매일 구하는 가게는 피할 수 있는 방향으로 찾아보시고 좋은 알바짜리 직장 어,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여기까지만 찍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짜나. 아, 오늘 삼천 원 게이득.